네, 안녕하세요. 오늘 특강 주제는 우리는 왜 때론 추상적 욕구에 머물러 있을까? 라는 제목입니다. 자, 오늘은 음, 이 주제로 하는 게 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또 다른 질문으로서는 좀 다르게 표현해 볼게요. 왜 추상적 욕구에서 구체적 욕, 목표로 전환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어, 이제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왜 그럴까요? 왜 어, 추상적 욕구에 머물러 있을까요? 대부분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추상적 욕구에서 그쳐버립니다. 아, 저도 이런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저도 자주 그럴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알아차려주는 거죠. 왜 사람들은 이런 추상적 욕구에서 그쳐버리고 또 어떨 때에는 이 욕구마저 없어버립니다. 이게 바로 무기력증이죠. 우울증이죠. 네. 추상적 욕구마저도 없어지는 것이 우울증 거의 초기 증상과도 같습니다. 하고 싶은 게 없어지는 거죠. 하기 싫은 것만 많아지고 하고 싶은 것이 없어지는 상태. 그러니까 당연히 목표도 없습니다. 간절히 이룰 꿈을, 꿈도 없게 되는 거죠. 당연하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추상적 욕구를 어떻게 구체적인 목표로 바꾸는가에서 약자로 추욕구목이라고 했어요. 추욕구목. 그러니까 취업구목의 경험이 부재하게 되죠. 당연히. 그러면 당연히 계획과 성취의 경험 또한 부족하게 되고 이제 부정적 그림의 떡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건 제가 칭한 거예요. 그림의 떡, 그죠? 좋은 건데 어, 좋은 건데 우리가 못 먹는, 못 먹을 때 그림의 떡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부정적 그림의 떡도 있어요. 그림의 부정적 떡이 더 정확한 표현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어, 욕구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반복되다 보니까 좌절하죠. 그리고 때로는 비교합니다. 그리고 열등감에 빠지고 자책에 빠지고 박탈감과 허무감 속에서 계속 이게 악순환이 되는 거죠, 인생에. 이게 많은 사람들의 특징이다. 물론 전체는 아니겠죠. 당연히. 그런데 연구 결과, 결과에 의하면 거의 어, 뭐 팔십 퍼센트 많으면 팔십오 퍼센트까지 이런 현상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의식을 지배하고 있는 부정적 무의식을 잡아라. 우리의 의식 속에서 이렇게 어, 추상적 목, 욕구를 구체, 구체화시킨 경험이 부족할 때에 우리의 의식 속에서 부정적 무의식이 틈을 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추상적 욕구를 구체적 목표로 바꿀 수 있는, 추욕 구목할 수 있는 구체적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요, 인지적 평가를 활용하시는 거예요.
Cognitive Appraisal? 네. 여튼 <laughs> 제가 영어 처음 읽- 읽는데 발음기호를 좀 봐야겠네요. 자, 인지적 평가. 결핍과 욕구가 계속 추구할 가치가 있는지 판단하는 과정이 바로 인지적 평가입니다. 즉, 우리의 편도체를 안정화시키고 전두엽을 활성화시키는 것, 전전두엽이라고 더 측정할 수 있어요. 우리 앞에 있는 여기 이마 뒤쪽에 있는 그 모든 어떤 가치를 판단하고 어떤 것이 더 중요하고 어떤 것이 내게 더 좋은 것인지를 어, 그 가치를 비등하게 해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전전두엽인데, 이거를 우리가 추구할 가치가 있는지를 계속 계속 판단할 수 있는 과정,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입니다. 생각을 쭉 이어갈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외부의 어떤 개입 없이도 홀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인지적 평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인지적 평가를 여러분이 하시잖아요. 스스로 생각을 어떤 걸 쭉 하시잖아요. 성찰하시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찾아오는 것이 있는데 지적 무중력 상태, 적막의 상태를 만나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딱 생각해도 바로 생각이 나지 않는 거예요. 뭐 기억도 사실 인지적 평가에 해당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기억하려고 하는데 기억이 안 나요. 이게 지적 무중력이죠. 그렇죠? 뭔가 벙 찌죠. 그런데 이 시간을 버텨줘야 됩니다. 길게는 오 분, 십 분도 될 수 있는데 여러분 한 가지만 생각을 할 수 있는 능력이 현대인들이 많이 결여되어 계시고 많이 없어지고 있어요. 이 적막의 상태를 견뎌야 되는데 어떻게? 기록을 통하여, 어떻게? 뭐 운동을 통하여, 하여튼 산책을 통하여 한 가지를 생각 쭉 할 수, 독서를 통하여, 그죠? 견딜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걸 견디지 못하는 거죠. 두 번째, 기록의 딥 처리를 우리가 활용해야 합니다. 딥 프로세싱이라고 어, 뇌 기록을 할 때 우리의 뇌가 우리의 정보를 아주 깊은 처리를 한다라는 거죠. 뇌 정, 뇌에 우리 각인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이 깊은 처리가 반복되잖아요. 그러면 실행 기능이 단련됩니다. 여기서 실행 기능이란 제 저번 강의에 있습니다. 저번 강의를 참고해 주십시오. 그래서 어, 이 실행에 필요한 실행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모든 어떤 계획 그리고 어, 우선순위 뽑아내는 것, 실행하는 것, 그것을 단계적으로 나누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실행, 실행 기능에 포함됩니다. 근데 오늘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요, 바로 체화된 인지 이론이에요. 체화된 인지 이론. 이것이 뭐냐면요, 어, 인지를 할 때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생각으로만 인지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몸으로 인지할 수 있다는 이론입니다. 즉, 기록이라는 물리적 활동을 통해서 어떤 움직임을 통해서 목표를 물리적 현실 실체로 인식하는 것. 즉, 목표 쓰기를 우리가 하잖아요. 그러면 그 목표를 물리적 활동으로 우리가 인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리적 실체로 인식하면서 그 목표에 대해서 감각할 수 있는 능력이 늘어나는 겁니다. 체화된 인지로 우리의 기록을 통하여 딥 처리를 해주자.
그래서 제가 저번 강의에도 계속 말씀드렸는데요. 목표 쓰기. 이 목표를 list up 해주는 겁니다. 이때는 여러분, 어, The Answer이라는 책을 제가 참고했습니다. 목표를 마구 적는 거예요. 열 개에서 스무 개 편하게 적으시는 거예요. 어떤 단 어떻게 마음이 동하고 끌리는 목표를 적는 것. 어렸을 때 하고 싶었던 것인데 못했던 것도 좋습니다. 순수한 동기에서, 순수한 어떤 마음에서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것이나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것이나 구체적인 목표를 막 써보세요. 처음에는 잘 안 써지실 겁니다. 그런데 계속 목표 쓰기를 매일매일 조금 하시다 보면 이 목표에 대한 생각과 관심이 증폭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자동적으로 이 목표를 쓰다 보면 그 목표가 내가 정말 목표가 됐다면 멀티태스킹의 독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 멀티태스킹이랑 우리가 보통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뇌과학적인 입장에서는 멀티태스킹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뇌는 늘 한 가지의 일에 집중해서 일을 해요. 근데 만약에 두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이, 이 전전두엽과 전두엽의 기능이 떨어지고요. 그러니까 이성 판단의 기능이 떨어지고 그리고 인지 비용이 낭비가 됩니다. 즉 우리가 그걸 왜냐면 전환해 줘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 뭐, 어, 티비를 보다가 문자를 한다든지 문자를 하다가 티비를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동시에 하는데 그게 그게 되는 것 같아도 계속 우리 뇌 입장에서는 엄청 피곤한 거예요. 전환시켜 줘야 되거든요. 전환하면서 뇌의 에너지 비용이 사용되고 그게 바로 인지 낭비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결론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함께 목표 쓰기를 지금 당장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정말 집중이 안 되시면 정말 책상을 다, 다 밀어버리고 정말 딱 책 한 권과 어, 그리고 볼펜 한 자루만 딱 써서 어, 그렇게 에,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제 여기 이제 성찰 노트가 아, 안 보이는군요. 네. 이런 노트가 있어요. 이런 노트와 또 빨간색 노트. 네. 저렴하게 샀습니다. 얼마 안 해요. 이천 원, 삼천 원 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어, 목표를 어, 환경을 마련하시고 도구를 마련하시고 이제 칠 분간 쭉 마음에 써보는 거예요. 매일, 매일 써보시는 거예요. 십 분. 이건 뭐 지금 사실 줌에서 라이브로 하려고 했던 것인데 오늘 이제 혼자 특강을 찍게 되어서 어, 이건 좀 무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십 분 정도만 투자해서 목표를 계속 쓰시는 거예요. 매일. 뭐 일 년 목표, 월 목표 정해서 써보시는 거예요. 저도 육 개월간 해봤습니다. 효과가 매우 좋고요. 그때 썼던 목표들 중에 많이 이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이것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추상적 목, 추상적 욕구를 어떻게 구체적 목표로 바꿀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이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